요즘 예전 같지 않고 의욕이 떨어지시나요? 하지만 지금이 바로 변화를 시작할 순간입니다. 지금부터 다시 열정을 되찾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작은 목표부터 다시 세우기. 중년 이후에는 목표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있어야 삶의 활력이 생깁니다. 하루 오 분 감사일기 쓰기, 새로운 레시피로 요리 도전하기 같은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새로운 취미나 배움을 시도해보세요. 사진 찍기, 가드닝, 디아이와이 가구 만들기처럼 손을 움직이며 창의력을 키우는 활동이 뇌를 자극하고 삶의 재미를 되찾아줍니다. 지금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에 완벽한 순간입니다. 계속 성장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 마크 트웨인. 이. 나를 위한 시간 만들기. 하루 종일 바쁘게 살다 보면 정작 나를 돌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차 한 잔의 여유, 가벼운 스트레칭, 자연 속 산책 같은 작은 습관이 삶의 에너지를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도 스스로를 위한 작은 여유를 잊지 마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때 삶은 더 행복해진다. 루이즈 헤이. 삼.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기. 사람들과의 교류는 삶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예를 들면 여행 모임, 요리 클래스, 역사 탐방 등 새로운 경험을 함께 나누면 더 의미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도 활용하세요. 같은 관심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배움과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대가 다른 사람들과도 어울려보세요. 젊은 세대에게서 새로운 시각을 배우고 같은 세대와는 공감과 위로를 나눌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할 때 삶의 즐거움도 커집니다. 먼저 다가가 보세요. 세상은 멋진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아직 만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헬렌 켈러. 작은 목표를 세우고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에너지를 채우고 열정 넘치는 삶을 다시 시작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